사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눈 말씀을 잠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종을 자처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항복하며 이스라엘에게 찾아왔을 때 이스라엘은 그 승자의 기분에 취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화친을 맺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진멸을 명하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멸을 명하신 그 땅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그런 명령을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주인이 되어 그 땅 가운데 샬롬, 화친을 선포하였습니다. 반대로 스스로 종을 자처한 그 기브온 민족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종으로 삼으셨지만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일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올해 주신 주제와 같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겸손한 교회, 겸손한 성도가 되시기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이스라엘의 소문이 가나안 전 지역에 퍼졌습니다. 이스라엘 소문이 어떤 소문이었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와서 여리고성에 행한 일과 그리고 이어서 아이성과 그 아이성의 왕에게 행했던 일들 뿐만 아니라 그 왕도와 같은 큰 성이었던 기브온 민족을 종으로 둔 그런 휘하에 둔 일들, 그 소문들이 가나안 전 지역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들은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굉장히 두려워하였습니다. 왜 두려워하였냐면 바로 자기 앞에 있었던 그 왕도와 같은 큰 성이었던 옆에 있었던 그 기브온이 이스라엘 밑으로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여리고성과 아이성에 대한 소문은 일찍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옆에 든든한 아군으로 있었던 그 기브온이 자신들을 배신한 채 이스라엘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것을 그 두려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근처에 온 것입니다. 정말로 코앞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도 기브온이 있어서 든든했는데 이제는 정말 우리 차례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원군을 부릅니다. 헤브론, 그 주변에 있었던 야르뭇, 라기스, 에글론에게 이제 사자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대적하자, 그리고 저 배신자 기브온을 처단하자라고 하면서 동맹을 맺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아모리 족속의 다섯 연합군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연합군들이 모인 이유는 무엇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리고와 아이성에게 행한 일들, 그리고 왕도와 같이 큰 성이었던 아이보다도 더 크고 강한 민족인 기브온이 이스라엘의 휘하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루어낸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에 이 다섯 왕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한 가지 한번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소위 성공이라는 것을 했을 때, 여기서 성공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가지고 있었던 목표를 이루는 것이겠죠. 누군가에게는 일류대학에 들어가는 것, 합격한 것이 성공이겠고, 어떤 이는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 어떤 이는 어떤 사업을 크게 성공하고, 어떤 이는 유명 인사가 되어 돈과 권력을 손에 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소위 성공이라는 것을 했을 때 누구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 드러날까요? 성공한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겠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스도인이 소위 성공을 했을 때 누구의 이름이 드러날까요? 성공한 사람이 드러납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소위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이런 이런 것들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리스도인이 일류대학에 합격하거나 좋은 직장에 들어가거나 사업에 성공하거나 유명인사가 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그 자체로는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그렇게 성공했을 때 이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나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을 할 수 있는 마음까지 주시고 이 모든 일들을 인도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을 그 성공한 그리스도인이 드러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저 말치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만 누군가에게서 영광을 받고 칭찬을 받을 때, 아유, 아닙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유, 그런 말씀 마세요. 이렇게 말치레만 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 능력이 없는데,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고 수치스럽다는 듯이 머리를 숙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를 하면서 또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일들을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소위 성공이라는 것을 했을 때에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가? 아니면 겉으로는 말치레만 하면서 속으로는 아, 그렇지, 맞아, 참 고생했어, 잘했어, 그래, 그 정도면 난 잘했어, 그 정도가 내가 그래도 그 정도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만 나는 이 정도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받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것이 후자의 모습이라면 기브온이 찾아와 종을 자처하며 항복했을 때 그 승자의 기분에 취해 여호와께 묻지 않고 화친을 맺었던 이스라엘의 입장을 우리는 사실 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죠? 나도 곧잘 그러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영광이 찾아왔을 때, 나에게 칭찬이 찾아왔을 때 이것을 하나님께 돌리기보다 나에게 영광을 찾고 그 영광에 맛보아서 하나님을 종종 잊어버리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 전쟁의 상황, 이 전쟁의 상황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잘 자세히 알고 있는 우리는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왜 패배했고 또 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는지 우리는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전쟁을 보고 그들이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처음에 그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지 않고 오늘 우리가 말씀의 이 제목처럼 그 승리는 여호수아의 승리로 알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한 소위 성공한 사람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성공한 사람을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 여호수아는 무엇을 했어야 했습니까? 기브온이 찾아와 항복하며 종을 자처했을 때 승자의 패자에 취해서 기분에 취해서 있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 물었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찾아와서 여호수아여 이스라엘이여, 우리는 저 먼 타지에서 왔는데 그 타지에서도 당신들의 소문과 당신들의 강력함을 우리가 듣고 왔습니다 라고 들었을 때, 그래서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들었을 때, 그때 그 기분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전쟁의 승리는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화친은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겠습니다 라고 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러지 않았죠. 그래서 여호수아의 그 승리는 여호수아의 승리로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성공과 승리는 지금 누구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까? 아니면 내 손에 쥐어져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주변에 이야기할 때, 세상 가운데 선포할 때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께만 있으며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고 하나님께로만 이 능력과 승리가 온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런 욕심이 많은 마음으로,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혹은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때 이것도 세상 사는 지혜라고 하면서 학벌과 학력, 그리고 직장과 직책, 돈과 명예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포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바라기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내 생각과 내 계획, 이 세상의 기준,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겸손한 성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겸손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이 모였습니다. 모여서 이제 기브온과 전쟁을 치르게 되죠. 모여서 기브온과 대진하여서 전쟁하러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기브온은 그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었는데 자신들이 맺었던 조약과 같이 이스라엘에게 지원을 요청을 합니다. 내 주인들이시여, 나의 이스라엘이여, 당신들의 종들을 구하기를 더디하지 마시고 속히 올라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요청을 하죠. 이스라엘은 한순간의 실수로 맺은 조약이지만 어쩔 수 없이 그 기브온을 구하러 올라갔어야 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강력함이 아닌데 그 전쟁의 승리의 요인은 이스라엘에게 있음이 아닌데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그 능력이 있다고 말하고 그는 한순간의 기분에 취해 허세를 부렸으니 이제는 더 이상 이것들을 물릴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할 수 없는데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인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괴로운 상황인지 아시죠? 나는 할 수 없는데 내가 내뱉은 말로 인해 내가 그것들을 감당해야 하는 정말로 가슴이 조여오는 그런 어려움들을 겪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나는 그럴 능력이 없는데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시당하기는 싫으니까 허세를 부리고 말한 게 있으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적이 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는 다르게 저도 자존심이 없지는 않습니다. 약한 편은 아닌데 어렸을 때 좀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로 태어나서 자랐는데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이 가장 없는 게 뭘까요? 돈이겠죠. 네, 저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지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용돈이란 것을 받아 본 적이 없습니다. 용돈을 구경도 못했는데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학교 마치고 하교를 하면은 초등학교 앞에 꼭 있는 게 있죠. 문방구와 분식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하교를 하면 이제 분식집을 딱 지나가게 되는데 이제 친구들은 가끔 떡볶이를 이제 사 먹는 거예요. 이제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초등학생 때는 이 그 종이컵만한 게 300원이었고 좀 큰 컵이 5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500원도 300원도 없어서 이제 그 떡볶이를 못 사 먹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도 여유가 있는 우리 친구들이 떡볶이를 사서 딱 먹으면 저는 옆에서 이제 한 입씩 얻어 먹는 그런 <laughs> 입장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돈이 없는데. 그래서 또 먹으면 또 맛있게 또 먹기 때문에 또 이제 한 입씩 얻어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어떤 친구가 이제 저도 뭐 어느 때와 같이 그냥 그렇게 친구들 한 입씩 얻어먹으면서 다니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좀 이제 좀 쌓였는지 좀 열이 받았는지, 야, 네 돈으로 사 먹어, 돈 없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또 한 남자의 자존심에 또 스크래치가 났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허세를 부렸죠. 야, 나도 있어. 나도 돈 있어. 막 이렇게 했더니, 야, 그럼 내일은 네가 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내가 산다! <laughs> 이제 이렇게 해서 물은 엎질러진 거죠. 그렇게 이제 씩씩거리면서 집을 갔습니다. 근데 이제 어떡해요? 이제 돈은 없고 이제 내일은 다가오고 시간은 가고, 예, 그래서 마음이 정말로 조여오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아, 내일 친구들 어떻게 보지? 막 그런 걱정과 염려 속에 저녁을 지났어요. 그런데 결국 죄송합니다. 네, 엄마의 지갑에 <laughs> 손을 대고 <laughs> 말았습니다. 예, 그 다음 날은 무참히 지나갔지만, 네, 결국 먼지나게 맞았어요. 네. 이처럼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 그런 해내야 되는 상황은 모든 사람들에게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한순간의 실수로 맺은 그 조약들로 인해서 전쟁을 해야 됐습니다. 심지어 그 전쟁은 한 성과만 한 게 아니에요. 다섯 왕들이 모인 연합군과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할 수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해야 되는 그 상황, 그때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굉장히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행했던 잘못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을 맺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반대되는 일을 행했던 거예요. 이로 인해서 백성들에게조차 큰 지탄과 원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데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의 이름을 팔았고 하나님과 반대되는 자리에 서게 된 상황에서 전쟁을 치러야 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은 정말 무서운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이 전쟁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그 아모리 다섯 왕들은 이 여호수아의 그 승리의 그 발걸음을 보면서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다섯 왕이 모여 있는데, 그 반대로 그 다섯 자신들을 두려워하는 아모리 왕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모두가 두려운 마음으로 전쟁에 임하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어쩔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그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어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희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전쟁을 인도하셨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여호수아를 두려워하며 전쟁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여호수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쭉 이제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께서 전쟁을 이끌어 가시는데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습니다. 이 전쟁을 여호수아가 승리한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패하여 베트론의 비탈길을 도망하여 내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큰 우박덩이를 하늘에서 내리셔서 그들을 죽이셨는데, 그 우박덩이에 죽은 사람이 이스라엘이 죽인 사람보다 더 많았다. 심지어 그게 끝이 아닙니다. 이 전쟁을 이루어가는 이 종일토록 태양과 달을 멈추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을 승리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그 아모리 족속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마지막 한 줄로 정리하시는데 14절에 보면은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여호수아의 승리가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여호수아 그 인물과 이스라엘의 국력으로 인해 그 두려워했던 아모리 족속의 눈에 여호수아의 이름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죠? 여호와께서 구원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없고 여호수아만 보인 여호수아의 승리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여호수아의 승리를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호수아의 승리인데, 그저 한 인물의, 한 국력의, 한 국가의 권력과 군대의 강력함으로 인한 승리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여호수아의 승리를 맛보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있는 이 성공과 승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온데간데 없고 나만 남은, 오로지 나만 남은 나의 승리, 나의 성공입니까? 아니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는 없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진정한 여호수아의 승리입니까? 바라기는 나의 성공과 승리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겸손한 성도, 겸손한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모든 순간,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내 능력과 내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고 우리의 모든 삶의 끝에 도달했을 때 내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셔서 나를 승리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드러내며 사는 것이 겸손한 성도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 마음처럼 하나님은 없고 나만 보여지는 승리를 가지는 자들이 아니라 나는 없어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 모든 것들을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여호수아의 승리를 경험하시면 좋겠고, 또 그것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